글로벌 경제지 포브스가 2030년까지 XRP가 최대 5.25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는 장기 전망을 내놓았다는 소식인데요. 최근 불확실성이 좀 커진 시장 분위기와는 대조적인 분석입니다. 특히 단순한 가격 예측이 아니라 XRP가 앞으로 어떤 조건을 충족해야지 이 수준에 도달할 수 있는지를 구체적으로 짚었다는 점에서 눈길을 끕니다. 이 포브스의 전망을 기고한 제논 카프로는요, 먼저 이 XRP가 좀 새로운 단계에 들어섰다라고 평가했는데요. 이유는 명확합니다. 지난 8월 SEC와 리플이 항소 절차를 모두 종료하면서 XRP의 거래소 판매가 증권 규제 대상이 아니라는 판단이 공식적으로 확정이 됐기 때문인데요. 그동안 기관 자금을 가로막던 이 가장 큰 장벽이 사라졌다라는 겁니다. 하지만요, 카프로는 규제 명확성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라면서 XRP의 장기 성공 조건을 세 가지로 정리했습니다. 첫 번째는요, 실질적인 결제 네트워크로 자리 잡는 것, 또 두 번째는 유동성 확대, 그리고 마지막은 전통 금융과의 연결고리 강화입니다. 여기서 중요한 키워드는요, 투기에서 실사용으로의 전환입니다. 이 카프로는요, 특히 송금 시장에서 XRP가 가질 수 있는 강점을 강조했는데요. 세계은행에 따르면 지난해 중저소득 국가로 보내진 송금액은 약 6,850억 달러, 평균 수수료는요, 약 6%로 여전히 높았습니다. 해외에서 돈을 보내는 가정이라고 한다면 매년 엄청난 비용을 부담하고 있는 셈인 건데 XRP는 사전 자금 없이 비유동 통화쌍을 빠르게 연결할 수 있어서요. 이 시장에서 좀 확실한 대안을 제시할 수 있다라는 분석입니다. 실제로 XRP 기반 결제는요, 이미 현실에도 좀 쓰이고 있는데요. 일본의 SBI 리밋이 필리핀과 베트남 또 인도네시아로 보내는 실시간 송금에 XRP를 활용하고 있고 아프리카 27개국을 연결하는 온아프릭도 리플 기술을 도입해서 결제 효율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. 지금은 작아 보이지만 이게 이제 좀 실사용 사례가 쌓이는 속도에 따라서 XRP의 2030년 가격도 달라질 수 있다는 게 카프론의 판단인 거죠. 이 유동성도 중요한 변수인데요. 이 시장 조사 기관인 카이코는요, 2024년 말부터 XRP order book 깊이가 꾸준히 두터워지고 있다라고 밝혔는데요. 이거는 이제 기관 투자자들이 요구하는 타이트한 스프레드와 더 나은 체결 환경이 점점 갖춰지고 있다는 뜻입니다. 이 카프로는요, 이런 흐름이 맞물릴 경우에 XRP가 2025년 말에는 평균 2.8달러, 2030년에는 최대 5.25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라고 전망했는데요. 일부 업체는 더 과감합니다. 이 체인질리는요, XRP가 2030년 말 25달러까지 갈 수 있다는 예측까지 내놓았는데 결국에 핵심은 한 가지인 것 같습니다. XRP가 실제 금융 인프라 속에서 얼마나 많은 사용자와 또 거래를 만들어내는지가 규제 명확성이라는 첫 관문을 넘은 만큼요. 이제 시장은 실사용 증가라는 두 번째 문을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. XRP의 2030년 가격도 그리고 시장 내 위상도 그 속도에 따라서 결정될 전망입니다.